여름철이 되면 강렬한 자외선과 함께 피부 고민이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이 자외선은 깊숙이 침투해서 활력을 저하시키고 주름과 색소 침착을 유발하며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이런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필수이지만 피부 깊숙이 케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부 보습은 물론 자외선 케어의 이중 기능성을 인정받은 매일매일 열심히 챙겨 먹고 있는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의 핵심은 국내 최저분자인 173달톤의 콜라겐이라는 것입니다. 콜라겐은 원래 분자가 큰 단백질로 피부에 직접 흡수되기가 어려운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는 이 거대한 분자를 173달톤이라는 작은 크기로 분해해서 피부 흡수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이렇게 작아진 콜라겐 입자는 피부 깊숙이 빠르게 침투해서 손상된 피부 조직을 회복시키고 피부 탄력을 되찾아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자외선 케어 기능까지 인정받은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는 여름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기능성까지 인증받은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콜라겐 제품이 단순히 피부 보습과 탄력에 집중하는 것과는 달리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는 피부 손상까지 고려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강한 햇빛에 노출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그리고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에는 비오틴이 무려 5000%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비오틴은 비타민 B군의 일종으로 피부, 모발, 손톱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자외선으로 인해 손상된 피부의 회복과 보호에 도움이 되는데요. 비오틴을 통해서 피부 활력을 높여주어 활력 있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C와 A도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의 자연스러운 보호막을 강화해주는 효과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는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서 그 효과를 인정받았는데요. 눈가 주름, 피부 탄력, 보습 등 12가지 피부 개선 지표에서 탁월한 결과를 보여주었는데요. 특히 자외선으로 인해 손상된 피부를 회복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었습니다. 저는 현재 50대 중반입니다. 이 라이필 앰버서더로 선정이 돼서 6월 21일부터 꾸준히 제가 섭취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피부가 얇아서 그래서 탄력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 탄력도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콜라겐을 매일매일 섭취를 하는 것이 과연? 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했으나 꾸준히 제가 한번 섭취를 해봤어요. 그랬더니만 피부에서 나타나는 느껴지는 이 탄력도가 높아졌다는 것을 제가 체감하고 있습니다. 요즘 그 여름철에 굉장히 햇빛도 강하고 그래서 피부가 건조함을 많이 느끼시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이전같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느낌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피부 탄력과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위해서 매일매일 하루 한 번 세 알을 열심히 챙겨 먹고 있습니다. 여름철의 피부 고민, 저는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로 해결했습니다. 탄력과 여름철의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은 더마콜라겐 시그니처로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 오래 고민하지 마시고요. 오늘부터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와 함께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탄력 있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피부 속까지 케어하는 고급스러운 경험을 이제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와 함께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위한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변함없이 탄력 넘치는 건강한 피부를 위해 저는 더마콜라겐 시그니처와 함께 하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